자, 디판스 갑시다. 중앙 4개 버전입니다. 광전사 위치가 굉장히 마음에 안 드네요. 찌아씨 건방지게. 칼이 안 닿잖아 임마. 이런 제기란 녀석. 사이오닉 검 던지란 말이야. 토스 2업했어요. 일단 토스가 많기 때문에 서로 나눠서 때리네. 광전사 3개나 떠라. 안 뜨네. 정석 빌드로 가겠습니다. 약간 여기서 변칙을 준다면 얘네 두 개 합쳐가지고 다른 걸 노리는 것도 있지만 지금은 정석. 얘가 이쪽 양옆으로 있었으면 진짜 빨리 달릴 수 있는데 이게 좀 느려졌습니다. 렌타디의 시간을 줄인다는 개념은 이런 초반 빌드업부터가 중요해요. 이미 여기부터 시작이 된 거긴 해. 운빨이긴 하지만. 하나, 둘, 그렇지. 이건 좀 그래도 7개니까 다음 라운드 보죠. 바이킹이 아니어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다음 라운드 보겠습니다. 누가 없는 건지. 해병. 해병이야, 해병. 해병만 챙기면 돼. 나 뒤에서 꼴찌 바로 앞에 있다. 너무 느려. 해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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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흐. 어째서 왜 안 뜨는 거야. 4단계까지 버티면 안 돼. 나 꼴찌야. 나 꼴찌라고. 이거는 판단력이 중요하겠다. 이번 라운드가 중요해. 이번 라운드에 기적을 만들겠다. 자, 여기까지 막죠? 근데 다음 라운드는 못 막을 듯. 탱크가 구려서. 안 되면은 그냥 합치는 것도 전략이야. 바이킹을 먼저 하는 거지. 그렇지. 전략이라 그랬죠? 자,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는 그대로 유지됐어. 아니다. 뭔가 없다. 하나 썼다. 누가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하나 썼어요. 아, 스카웃 떴어요. 해병만 뜨면 되는데? 해병 진짜 안 뜬다. 감태. 그래도 꽤 있으니까 넘기긴 할 거야. 원래 여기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위치인데 전략을 살짝 바꿔가지고 넘길 수도 있습니다.
여기 일반적인 빌드로는 죽거든요. 8개 못 모으면. 살았죠? 해병, 해병. 그렇지. 파벳. 감염충. 좋아. 파벳. 다크. 감태. 아비터. 해병. 갯미원. 밴시. 뭐 이 정도면 아주 나쁘지 않죠? 좋아. 또 탱크. 좋아. 이러면 상관없죠? 5개. 아비터가 2개. 나이스. 파란색 유닛도 많고. 다크는 일부러 안 합치는 거예요. 합쳐도 뭐 6개니까. 나 꼴찌지만 올라가겠다. 살아남겠다. 죽을 수 있었지만 위기를 넘겼어. 3다크. 9단계. 꼴찌에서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와, 코세어가 3개야. 여긴 무슨 전략이지? 독특하네. 자, 여기서 잘하면은 완성되거든요. 또 탱크가 없어. 감태 없어. 에헤이, 까비. 이건 이제 합쳐도 되죠. 아비터가 3개? 어째서 아비터가 3개냐? 이거는 2개 써보고 해병 뮤탈. 다크 왜 이렇게 잘 떠? 와우! 미쳤다. 10라운드 캐리건. 이거 님들 테라진 가스로 쓰는 건 좀 아까우니까 미네랄로 쓸게요. 왜냐면은 어차피 만들어야 되거든? 어차피 만들어야 돼. 됐어. 캐리건 나이스. 빨러 빨러 빨러. 확실히 빨러. 자, 그래서 업그레이드 한 번만 쳐줄게요.
갯미 2 돌리면서 업그레이드. 이거지. 최고야. 이러면 금방 밀어낸다고. 저거는 달리다가 점사. 흑. 두 마리. 뮤탈 골리앗. 저 한 마리. 가스. 나이스. 나이스. 올라가고 있어요. 당신 뭔데? 코너야? 레이너 없지? 타이커스, 아르테미스, 레이스, 레이스, 불사조. 거세요. 와우, 저그야 또? 이게 저그가 떠주네? 중앙 저그가 찰지게 붙었는데? 브라크 뺨 따고 데미지 4400. 아주 빠르다. 110가스 2개. 가스 보면서 하나씩 짓기 운영. 바이킹 아비터. 해방선 좋구요. 스플래시죠. 갯미원. 그렇지. 뮤탈 바이킹. 나 위에 가고 있다. 이 속도야. 보라색 유닛도 꽤 많아졌어. 드르르르륵 드르르르륵. 우휴! 곧 있으면 1등. 60, 50. 한 마리. 스카웃. 여기도 계속 제작 중이긴 해요. 자가라. 와, 여긴 어떻게 두 개를 뽑았냐? 대단한데? 두 개 뽑은 건 좀 대단한 듯? 120 가스. 와우. 와우! 커플! 야, 20라운드 전에 이런 커플을! 대박! 가자! 이게 레전드지! 복수는 내 것이 되리니. 가짐어서. 오짐고.
테라진 받았어요. 저는 이거 가스 테라진 삽니다. 그렇지, 됐어. 테라진으로 가스 사는 것도 전략이야. 순위를 쭉쭉 올릴 수 있거든요, 이러면. 좋아, 좋아. 빠르다, 빠르다. 이제 생산 타이밍. 생산 한번 해주고. 갯미2. 절대 죽죠? 깔끔 크트. 벌처. 개빨러. 당신 근데 뭔데? 아, 투이커스 뭐야? 이럴수가. 투이커스. 드디어 올 것이 왔나? 그래도 나도 빠른데? 1등이 커플 방해자다. 원래 타이커스가 캐리건 죽일라 그랬잖아. 타이커스 근데 너무 착해. 자기가 대신 죽어줬어. 야, 레이너 근데 좀 심해. 공격력이 11,000이야. 몇 개 업그레이드 했다고. 너무 심하긴 해. 근데 제가 볼 때는 레이너 확률이 조금 낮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더 이게 뽑는 맛이 있긴 해요. 그리고 구렌타디가 재밌는 게 억가도 좀 당연히 있긴 하지만 억가를 넘어서 조금 뽑을 때 진짜 어려운 걸 뽑았구나 하는 그 재미와 이 묵직함이 있어. 게임에 역전 가능성을 준다는 게 묵직한 거죠. 왜냐면은 신렌타디는 역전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결정난 대로 달리는 느낌? 이건 확실하게 있습니다. 이건 역전이 찰지단 말이야. 타이커스가 좀 빨리 달리긴 하네. 아, 이런 거 놓치면 안 되는데. 타이커스 빨러. 추적자 3마리. 어디서 끝장내는지 봐야 돼. 야, 수류탄 겁나 세다. 일로 돌긴 하네. 돌긴 해. 다크. 오늘 다크가 많이 뜨는구먼. 혼종, 바이킹, 커크.
자, 이러면 몇 개야? 3개? 30라운드 하나, 종족 테라진 하나, 5개까지 먹을 수 있네. 광전사, 밴시, 이런. 감염충 좀 떠봐. 30라운드에 어느 정도 역전해놔야 되는데? 안 그러면 못 이김. 야, 여기 이미 결정했나 보다. 이대로 가게? 응, 제라툴. 다행. 다행히 사기는 안 쳤어요. 5개 다 모았다. 이러면 나도 결단해 내는 게 낫긴 하지. 자, 2개. 좋아, 감염충. Nice. Nice. Nice! 타이터스 뺏어왔다. 테란업인데. 근데 이러면 괜히 쓴 것 같기도 하네. 아, 머리 잘 굴렸으면은 이거 다 모았는데. 까비. 근데 뭐 괜찮아요. 그럴 수 있지. 침착하게.
시작.
테라지 얻을 수 있는 거 4개. 맞죠? 그래서 정리할 때가 됐다. 정리하자. 빠베, 아비터, 해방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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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그냥 황금 미션 포기해. 포기해도 돼. 포기해도 돼. 그렇지.
시작.
우휴. 미쳤다. 미쳐버렸다. 프로토스업도. 어이, 어쩔 거지? 그걸로 날 이길 텐가?
시작.
레이너 중앙으로 와. 제라툴 오른쪽으로 가. 제일 좋은 위치야. 제일 좋은 포지션. 개빨라. 그저 개빨라. 야, 투레이너. 투레이너상. 녹는다, 녹아. 가스마저도 잘 붙어주는 거야?
가스도 잘 붙는데? 자, 이거는 이제 쫓아갈 일밖에 안 남았죠? 이건 안 됩니다. 여긴 너무 빨리 포기했어. 좀 더 만들었어야 됐어. 자유의 날개의 힘을 보여주마. 개빠르다. 이미 1등 확정. 이러면 이제 아무도 날 따라올 수 없다. 그러네, 이거 수완도 있네. <laughs> 레이너, 타이커스, 케리건, 스완, 제라트. 쌍레이너. 또 날 위협할 수 있는 게 누구지? 누가 날 위협할 수 있느냐? 이분이군. 하지만 너무 늦었다. 이건 테란업이죠. 와, 2만 딜. 2만 딜 레전드. 내가 더 빠름. 넘었다. 넘었다, 님들. 이미 넘어버렸다. 그리고 아직 더 만들 수도 있는 가능성은 남아있다? 밴시랑 테라진 두 개 더 맞거든. 엄청나요? 안 나와도 1등인데 나오면은 뭐 달려야죠. 일단 안 나와도 1등은 확정. 여기다 만들어야지. 밴시 W. 피닉스. 우리 팀에 피닉스는 필요해 원래. 근본이야 근본. 난 피닉스 좋아해. 제라툴 뒤에 붙었네. 어? 이 사람이 역전을 보고 있어? 그렇지. 자, 드라군 두 개 합치면 피닉스 되겠지. 카 아니라 더 좋아. 타이카스. 이런 대박이. 이럴 수가. 투이커스 투레이너. 야, 이거 진짜 줄이는데? 너무 줄였어. 그르륵 그르륵 그르륵. 갯미원. 꼴찌에서 1등까지 대성장. 이게 성장물이지. 난 분명 오늘 꼴찌였다. 그지?
개미 3. 와, 이 사람 대단한데? 대단하긴 대단해요. 트리플 타이커스. 하지만 내가 더 강력하지. 테란업. 야, 데미지 봐. 25,000딜. 가우스 소총 너무 세다. 여기는 안타깝게 실패했나 봅니다. 아쉽네요. 이제 뭐 더 이상 없잖아. 와, 뭐야. 아니, 스님 소유는 잘하셨는데 왜 이렇게 느림? 734kill? 스님 120kill 차이 나는데? 소유는 잘했네. 레이너 망게임이죠. 레이너 빨리 뽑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소유만 잘하는 스님. 개빨라. 진짜 레전드. 가스도 잘 붙어. 쓴맛을 보여주마. 레이너로 타이커스와 제라툴 꼬셔왔습니다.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썼네. 캐리건으로 레이너 뽑고, 레이너로 타이커스 뽑고, 타이커스로 제라툴 데려온 다음에 스완 데려오고, 제라툴이 피닉스 데려왔나? 50, 50 65업. 제라툴이야 타이커스요? 죽는다는 공통점이 있죠. <laughs> 죽었잖아. 50라운드 재밌게 하기 위해 지나갈 때마다 하나씩 팔아야지. 그리고 업그레이드 해야지. 업그레이드! 어, 뭐야 이거. 야, 근데 진짜 제라툴이래. 레이너 개세다. 와, 레이너 개세. 뭐야 얘네. 자, 랜덤 타워 디펜스. 오늘도 투레이너, 투 타이커스, 캐리건, 제라툴을 뽑게 되면서 저의 1등으로 대역전 신화를 했으며 이렇게 승리하게 되면 끝이 끝! 유마! 오!